통합의학백서 삼 몸을 다시 읽다, 근막과 장기 경락을 잇는 해부생리학. 그래서 오늘은 챕터 이 우리 몸의 다리, 목의 해부학적 생리, 해부생리학적 이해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목의 정의와 역할. 목, 즉 경부는 머리와 몸통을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눈에 보이기에는 짧고 가늘어 보이지만 이 작은 구조 안에는 생명을 유지하는 신경, 혈관, 기도, 식도, 근육, 척추 등 수많은 중요한 기관이 빽빽이 들어차 있습니다. 목은 단순히 머리를 받치는 기둥이 아니라 뇌로 향하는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통로, 말하고 숨쉬고 삼키는 기능, 그리고 몸의 자세와 균형을 조절하는 핵심 영역입니다. 목의, 해, 목의 해부학적 구조. 뼈 구조는 경추 일곱 개. 목뼈는 총 일곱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을 경추라고 부릅니다. 위에서부터 씨 원에서 씨 칠까지 번호가 붙습니다. 씨 원은 아틀라스, 머리를 바로 받치며 고개를 위아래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씨 투는 축추, axis, 회전 기능 담당, 고개를 좌우로, 좌우로 돌릴 수 있게 합니다. 씨 세븐에서 C, 씨 쓰리에서 씨 세븐은 안정성과 지지력을 담당합니다. 이 일곱 개의 경추는 마치 블록처럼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각자 움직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근육의 구조. 목에는 겉과 속에 다양한 근육이 있습니다. 먼저 흉쇄 유돌근, 목을 돌리거나 숙일 때 사용하는 근육. 사각근, 호흡을 보조하고 목을 옆으로 기울이는 역할. 두판상근, 후두부 근육군은 머리를 지탱하고 균형에, 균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만들 뿐 아니라 머리 무게를 분산하고 목뼈를 보호하는 데도 관여합니다. 기량과 균형과 압력이 맞아야 하고 경추가 정상 만곡으로 역학적 무게중심에 놓이게 하여 중력선에 들어오도록 돕는 첫 번째 수문장이기도 합니다. 먼저 흉쇄 유돌근에 대한 설명으로는 가장 눈에 띄는 근육으로 흉골갈래와 쇄골갈래의 두 갈래가 측두골에서 유양돌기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한쪽만 수축하면 반대쪽에 대한 회선과 같은 측에 대한 측굴작용이 되고 좌우 동시에 수축하면 경부의 위치 차이로 굴곡, 신전 어느 쪽에도 작용합니다. 그 유양돌기의 위치는 경부의 천층에 있는 흉쇄유돌근의 정, 어, 정지점은 측두골에 있는 유양돌기입니다. 이게 귓볼 뒤에 있는 돌기로 손가락으로 눌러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판상근은, 두판상근, 경판상근은 길고 가느다란 근육으로 한쪽이 수축하면 경추를 같은 쪽으로 척굴 회선시키고 양쪽의 수축은 경추를 신전시킵니다. 사각근은 경추 형들기에서 제일, 제이 늑골에 부착되어 한쪽이 수축하면 경추를 같은 쪽으로 척굴시킵니다. 사각근은 전사각근, 중사각근, 후사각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의 움직임과 적용, 작용하는 근육. 앞으로 굴곡 시 경부에 있는 좌우 한 쌍의 근육이 동시에 수축하면 굴곡 또는 신전 운동이 됩니다. 그 회선, 척굴은 경부에 있는 좌우 한 쌍의 근육 중 한쪽만 수축하면 회선 또는 척굴 운동이 됩니다. 기타 구조로는 기관은 숨쉬는 통로이고 식도는 음식이 내려가는 통로이고 경동맥은 뇌로 혈액을 내려보내는 중요한 혈관입니다. 뇌로 혈액을 보내는 중요한 혈관이고요. 경정맥은 뇌에서 돌아오는 혈액을 심장으로 보냅니다. 그 나머지 신경들은 특히 척수신경은 몸과 뇌를 연결하는 신경 경로입니다. 목의 생리적 기능. 첫 번째 지지기능. 머리 무게를, 머리를 평균 사에서 육 킬로그램의 무게로 유지를 합니다. 운동 기능은 회전, 굴곡, 앞으로, 신전은 뒤로, 척굴은 옆으로 기울이기입니다. 감각 조절 및 기능은 위치 감각, 평형 감각을 전달합니다. 보호 기능은 혈관, 신경, 기도 등을 보호합니다. 목의 역학적 무게 중심. 우리가 머리를 똑바로 들고 있을 때 목은 머리의 무게를 지지하는 구조로 작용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역학적 무게 중심입니다. 기본 개념. 머리의 평균 무게는 약 오 킬로그램. 이 무게는 대부분 목뼈의 경추 칠 번에서 흉추 일 번 부위로 전달됩니다. 즉, 목의 아래쪽이 지렛대의 중심축이 되고 머리는 지렛대 끝이 하중 역할을 합니다. 고개를 숙이면 스마트폰을 볼 때처럼 고개를 삼십 도, 육십 도 앞으로 숙이면 머리 무게는 실제보다 훨씬 커집니다. 고개를 육십 도 숙이면 목에 전달되는 하중은 이십칠 킬로그램까지 증가합니다. 이는 여섯 살 어린아이를 목에 얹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는 근육의 긴장을 증가시키고 그렇게 되면 거북목 증후군, 경추 디스크, 두통, 어깨 결림이 나타나고요. 자세가 불균형되면 자율신경 기능이 저하되고 집중력 저하와 피로감이 옵니다. 그래서 머리와 목의 정상 만곡인 삼십에서 삼십오 도 각도로 유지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생리적 만곡의 증강 감소. 생리적 만곡은 천골 미골부에서는 고정되어 있으나 신전 굴곡함으로써 척추의 전만, 후만은 증강 감소합니다. 신전할 때는 경추와 요추의 전만은 증강하고 후추의 후만은 감소한다. 반대로 굴곡할 때는 경추와 요추의 전만은 감소하고 흉추의 후만은 증강한다. 탄력성을 동반한 상호의 생리적 만곡은 아치처럼 활동하여 수직으로 가해지는 하중을 분산시켜 하중을 부드럽게 받아내는 것이 적합합니다. 정리하면 목은 단순히 머리를 지탱하는 부위가 아니라 우리 몸의 기능, 생명, 균형, 감각이 모두 집중된 정교한 통로입니다. 해부학적으로 복잡하고 정교하며 생리학적으로는 호흡, 소화, 순환, 신경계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목의 역학적 무게중심을 고려한 바른 자세는 단순한 체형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몸 전체의 기능과 건강을 결정짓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감사합니다.